이해는 안 되지만 그래도 시키는 대로 하시네요.
네.
난 그거 좋은
이거 말한 거야?
옷걸이에 걸 수 있는 만큼만.
빼?
아니, 빼는 거 오빠 빼야지. 키가 내가 안 닿는데.
이 옷걸이를 나는 여기다 걸 수 있을 만큼이란 말 자체가 지금 이해가 안 되는 게 일단 박스를 채워는 보고 그다음에 모자라면 하는 거가 순서 아닌가?
아니야. 일이 너무 많아.
아, 나보고 빼라더면서 또 날 비키라 그러면 어떡해.
알았어, 알았어. 자, 그러면.
내가 빼면 받아서 걸어.
어떤 심리 정확하게 알아요. 네.
저희가 가족이 5명이니까 이게 릴레이로 전달이 되면 훨씬 더 효율적이거든요. 설명을 좀 잘 해주던가.
예.
아니, 뭐가 불만인 건데?
아니, 불만이 아니, 이게 가능할까 싶어서 이걸 다 비운다는 게. 아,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라는 거를 좀 더 부드럽게 얘기를 해주면 되는데 너무 윽박지르듯이 약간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서운하게 시작하면서 막 이렇게 싸움이 되는 경우도 있었고 우선 반감이 딱 생기기도 하는 거죠.
보통 이렇게 다 시작하죠.
맞죠. 네, 다 똑같아요.
하지만 제 말투가 워낙에 이제 투박하다 보니까 사실은 이게 제가 의도대로 화를 내거나 뭐 그런 건 아닌데 약간 오해를 좀 하는 것 같아서 저는 그러니까 와이프랑 살면서 이렇게 현명하고 착하고 이쁘기까지 한 여자랑 살면서 하나 답답한 게 그거예요.
와.
50년을 살아온 내 습관을 고치려고 하는 거예요.
아하.
근데 저는 뭐 고치기까지 원하는 건 아니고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부드러워질 수 있다는 희망은 아직도 있어요.
아, 예.
그래서 아직도 얘기하는 거예요. 근데 그거를 정말 오빠를 다 바꾸라는 건 아니고.
이것만 투박하고 나머지 다 부드럽지 않아요?
아니,
에휴, 말 한마디로 3,000년을 갔는데.
그런데 또 듣고 싶은 말이 있을 때도 있잖아요.
그럼?
어느 때는 오빠가 연기로라도 좀 나를 그렇게 예쁘게 말해줄 타이밍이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.
여자들은 그렇죠.
네.
말을 하지 않으면, 표현을 하지 않으면 잘못 알아차리기 쉬워요. 내지는 왜곡이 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눈에 안 보이는 의도와 마음은 표현을 해주는 게 좋아요. 예를 들어서 고마워, 사랑해 이렇게 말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표현한다든가 아니면 뭐 그냥 핀잔을 딱 줘버린다든가.
어떤 공감?
네.
아, 지금 공감하시는 것 같은데?
이게 또 이런 것도 있어요. 처음 시작을 그렇게 안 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바뀌는 게 너무 힘들긴 해요, 사실. 예.
그래도 조금씩 발전해 나가야
네, 그럼요.
그렇죠.
될 필요는 있어요.
노력이 제일 필요.
왜냐면 표현하지 않으면 몰라요. 모른다고요?
그래서 저도 이제 표현을 하기 시작했어요. 힘든 표현을 하기 시작했어요. 나 힘들 때는 표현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내가 뭐 때문에 힘들어하는지를 알아야 되겠더라고요. VCR 보시죠, VCR. <laughs> 어우, 창피하네.